반갑습니다. 부경부동산TV입니다. 저평가된 물건입니다. 돈이 보이는 큰 임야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대략 정리입니다. 소재지는 관덕리입니다. 김천시에 있습니다. 지목은 임야, 면적은 17,000평이 넘습니다. 지역지구는 농림지역입니다. 교통의 편도는 보통 이상쯤 됩니다. 그리고 자연환경은 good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목적물 토지는 구거를 접하고 있고, 일본 이깔나무지에 그러면 삼양삼에 딱 덩달아 잘 붙어 다닙니다. 그리고 유지수가 다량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전면 바로 옆에 국유지가 한 수만 평이 됩니다. 그리고 자연 환경이 정말 경관이 수려합니다. 돈이 보이는 매물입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 꾹 한번 눌러주시고, 뒤에 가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름다운 대한민국입니다. 더불어서 멋진 대한민국이지. 자, 몸을 움직이기 좋은 정말 날씨가 좋은 날씨입니다. 그러면 한번 높게 날아서 한번 멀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목적물 토지는 지례면입니다. 김천시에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진입 조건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높게 나른 거는 진입 조건이지. 여기서는 뭡니까, 경부고속도로에서는 김천 인터체인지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김천에서 남쪽으로 요렇게 오시면 딱 맞습니다. 그리고 보통 여기는 관덕리는 3번 국도로 뭐 해가지고 다 통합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남으로는 거창군 일대로 가는 길목이지. 자, 요렇게 해가지고 국도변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3번 국도 있지. 그리고 이제 옆대기에 보면 중부내륙 고속도로도 되어 있고, 교통은 조금 괜찮은 편입니다. 낮게 날아서 한번 자세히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낮게 나르는 것은 자연 환경을 보는 겁니다. 지시의 방위나 경사면, 기타 등등 다 보는 겁니다. 자, 우리 여기에서 딱 한번 보지. 요게가 우리 목적물 토지입니다. 그 위에 보면 이제 해가지고 칠학이라든지 기반시설 이런 게 다 되어 있습니다. 뭐 복지센터. 왼쪽에 보면 이렇게 해가 부항댐이 있지. 여기가 그 흔들다리가 유명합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보면 뭐 캠핑장하고 기타 등등 해가 위락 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번 보지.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여기가 이제 마을 해관부터 해가지고 요렇게 농경지가 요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우리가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가 요래 해가 우리는 구거를 요렇게 접합니다. 구거를, 예. 구거를 접합니다. 큰 평수입니다. 17,000평이 넘는데 총 매도가가 4,300만원입니다. 활동사진을 켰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마을을 들어가도 우리 임야 쪽으로 이렇게 가고, 예. 자, 해가지고 요 옆으로 해가지고 또 이쪽으로 가도 갑니다. 그리고 제가 왜 두 길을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예, 나중에 뒤에 가서 지적도 하고 교차 검증을 할 때 위치를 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예. 이게 보면 오른쪽에 보면 하천이 크지. 요 하천이 이유가 있습니다. 나중에 뒤에 가서 설명을 드리면 이해가 빠를 겁니다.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갑니다. 자, 주위 환경을 한번 보세요. 하늘이 티끝 하나 없이 맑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지. 자, 이쪽으로 있지. 여기 지금 구거입니다. 구거에. 구거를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세면 포장을 해놨습니다. 이래 해가지고 우리 목적물 산까지 약 한 500m, 이 구거가 한 중간 정도까지 지금 해가 세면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예. 요렇게 해가 요쪽입니다. 우리 물건은, 예. 교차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은 지적도, 오른쪽은 위성사진입니다. 자, 이거를 한쪽만 보시지 말고 오른쪽하고 한번 비교 분석을 해봐야 됩니다. 자, 우리 여기가 우리 목적물 토지입니다. 우리 목적물 토지가 보이시지? 자, 오른쪽에 요 나침판대 있지? 이게 우리 목적물 토지란 뜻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자, 우리 목적물 토지에 뭐가 해가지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그지? 제가 요거를 한번 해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보이시다. 자, 여기 해가지고 요렇게 되어 있지. 자, 왼쪽을 보세요. 자, 이게 구거입니다. 구거에 하천이란 뜻이지. 구거에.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를 해가지고 한번 보지. 자, 하천이지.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가 아까 여기 해가지고 여기 지금 왼쪽 한번 보세요. 요렇게 하천을 따라옵니다. 하천을, 예, 요렇게 따라오지. 요렇게 해가지고, 예. 자, 이쪽에 한번 보세요. 자, 요렇게 해가 하천이 요렇게 해가 오른쪽입니다. 요쪽에 해가 요렇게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해가 요렇습니다. 요렇게 대강 그리는 겁니다. 완벽하게 못합니다. 요렇게 하고, 자, 오른쪽도 요렇지. 아, 왼쪽, 예, 요렇게 구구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예, 요렇게 되어 있지. 그리고 아까 우리 전자의 활동 사진을 봤지. 활동 사진이. 자, 거기에서 보시면, 자, 큰 하천이 이렇게 흘렀지. 요렇게. 자, 이게 바로 요겁니다. 요거에. 여기 큰 하천입니다.
여기 큰 하천이지. 그러니까 하천에서 자, 제가 그 활동사진에 여기서부터 요렇게 올라가시면 됩니다 하는 쪽에 요거를 말씀하는 겁니다. 왼쪽을 보세요. 자, 이렇게 되면 왼쪽에 해가지고 요렇게 구거가 요렇게 안 되어 있습니까? 요렇게 이게 구거입니다. 이게 하천이고, 요렇게가 아까 차가 요렇게 왔습니다. 자, 오른쪽 한번 보세요. 오른쪽. 자, 이게 지금 표시되어 있는 게 여기 구거란 뜻입니다. 저 왼쪽하고 이제 똑같이 한 비슷하게 그리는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지. 이게 하천입니다. 하천이고 요렇게가 여기 지금 구거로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요렇게. 그리고 우리 바로 위에 우리 목적물 토지가 있는 겁니다. 목적물 토지가 예. 이렇게 한번 보시면 예. 자, 이렇게 한번 보면 자, 우리 목적물 토지가 바로 요거지. 요겁니다. 요거에. 자, 한번 보시보지. 이게 지금 해가지고 17,000평이 넘지. 자, 요 바로 밑에 요렇게 해가지고 자, 등고선을 보면 오목렌즈가 되어 있지. 그러면 당연히 구거가 생기는 겁니다. 요렇게 구거가 예. 그래서 우리는 요렇게가 한번 더 그려보면 한번 보세요. 자, 오른쪽으로 한번 보세요. 자, 요렇게가 구거가 요렇게 되는 거지. 요렇게 요렇게 요래가 요래 해가 요거 타고 가는 겁니다. 요렇게 이래가 밑으로 요렇게 돼 있는 겁니다. 오른쪽 보세요. 요렇게 돼 있는 겁니다. 왼쪽과 똑같지. 왼쪽도 요렇지. 요렇게 돼 있는 겁니다. 요렇게. 지구밖 인공위성을 한번 떼어 봤습니다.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이게서 종합적으로 다 보는 겁니다. 그 뭐 접근이나 그리고 그 교통의 편부, 그리고 그 자연 환경, 그리고 지시의 방위 이런 걸 다 보셔야 됩니다. 우리 목적물 토지는 남서향이지. 자, 우리는 문의봉입니다. 이게 해발, 뭡니까? 높이가 약 한 450m 정도 됩니다. 거기에서, 남쪽, 서쪽으로 이렇게 뻗어져 있는 임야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보지. 자, 앞으로 좀 당깁니다. 자, 여기 보면 취락의 접근성은 자, 이 눈에 보이시지? 요렇게 해가지고 보시면 되고요. 자, 한번 땅을 한 디벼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잘 보셔야 됩니다. 자, 봤지? 자, 서쪽으로 한번 돌려봅니다. 자, 우리 목적물 토지는 침할 호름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일본 이깔나무입니다. 울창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벌채 가능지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일본 이깔나무는 말 그대로 산양삼이 딱 옆에서 서로 막 친구같이 딱 지내지. 산양삼이 많습니다. 그리고 유실수도 다량으로 있고요. 평수가 17,000평이 넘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자, 우리 아까 해가지고 전자에 제가 설명 실컷 했지. 요렇게 올라가시도 되고, 요렇게 가시도 되고, 거리가 얼마 안 됩니다. 금액도 정말 저렴합니다. 저평가된 물건입니다. 자, 한번 보세요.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걸 보면서 요런 지세를 보면 어느 정도 바람이 어떻게 분다든지 화면상으로 느낌이 와야 됩니다. 자, 이렇게 보이지? 자, 보셨지? 자, 이렇게 보입니다. 오늘 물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항상 해피하셔야 됩니다. 병은 수천 수만 가지가 있지만 건강은 오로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건강을 잘 챙기셔야 됩니다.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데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